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타점장인 강한나입니다. 자, 지금 팔월 팔일자 열두 시 칠 일에서 출발을 했는데 팔 일이 되었네요. 자, 오늘 이 뻣지펭귄 같이 보도록 할게요. 뻣지펭귄 제가 이거 안 올라가면 할복합니다 할 정도로 정말 강한 자신감을 보여드렸던 종목인데, 자, 이제 슬금슬금 다시 파동 자리 잡아주고 있는 움직임 나오죠. 자, 여러분들 어, 이 뻣지펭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은 멘틀의 자리를 잡았던 것보다 가격이 조금 더 위에 떠 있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멘틀코인 지금 시세 이십 퍼센트대 넘어가면서 지금 상승률 일 위 보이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자, 우리 구독자님들 뻣지펭귄 어, 요거 나갈 때 멘틀도 지금 세 번이나 수익 먹었던 요 타이밍인데, 자, 뻣지펭귄에게도 요 흐름들 곧 찾아온다라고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시세를 잡을 수 있었던 이유는 어, 거래가 끊이지 않고 상승의 흐름들을 파동을 만들어내줬는데 눌림목 구간이 추세가 이탈할 정도로 크게 눌린 것이 아니라 지지를 받쳐준 자리에서 이 흐름들이 유지가 될 때 결국에 이 박스를 뚫어내는 자리부터 해가지고는 수익률이 미친 듯이 터진다. 그래서 얘가 돌파를 만들어야 될 자리는 오늘자의 시도가 나왔는데 이게 종가상 기준으로 마감이 되지 않았죠. 오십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대략 오십일 원으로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이 오십일 원의 자리에서 자, 우리가 이거 뚫어내는데 수급이 크게 붙으면은 돌파하는 자리부터 바로 접근이 들어가시면 되고, 나는 돌다리도 두드려 볼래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가격 확실하게 자리매김을 해줬는데 이 지지가 유지가 된다라고 하는 흐름부터 접근이 들어가셔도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자신감을 알려드렸었던 이유, 자, 지금 멘틀의 시세를 보도 그래요. 얘가 지금 이제 와서 거래량이 더 터져서 그렇지 제가 말씀드릴 때까지만 해도 요렇게 거래량이 터진 본캔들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거래량의 상승 본캔들은 요 정도였고요. 눌림목이 나오고 지지 구간 봤는데 추세 크게 무너지지 않으면서 시세 반등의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요 반등 자리에서 상단 부분 돌파하면 나옵니다. 그리고 돌파할 때 한 차례 먹고 눌림목에서 한 차례 먹으면 돼요 하고 일 차 파동, 이 차 파동 먹었고요. 그리고 나서 올라감에 따라 가지고 제가 여기 지지 구간에서 다시 뚫어내는 자리 여기서 삼 차 파동까지 해가지고 오늘자에서도 수익 터져 나왔잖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이 우리 퍼치 같은 경우에도 동일하다. 그 이후에 더 큰 거래량이 터져 나오게 되면은 요 거래량 본캔들이 조금해지면서 시세 파동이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겠고, 그래서 제가 이 멘틀의 공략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올라가는 흐름들 나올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으면서 잡아드렸던 게 지금 이 에테나거든요. 에테나 이때 보면은 지금 일 일 전 팔월 육일이라고 나오죠. 그러니까 제가 칠 일에 시작했으니까 사실 하루 전에 올라, 올려드린 거잖아요. 자, 팔백이십오 원의 제시를 도와드리고 지금 에테나 시세를 보게 된다면은 자, 오늘 또 바로 슈팅이 얘도 이어지면서 상승 파동이 올라왔다라는 거거든요. 결국에 그래서 여러분들 꼭 이 에테나 같은 경우에도 제시를 드렸던 가격 대비 육 퍼센트 이상의 반등이 나왔다. 자, 그래서 이 자리도 동일하다라는 겁니다. 시세가 거래 들어오고 크게 무너지지 않고 나-, 올라오는 가운데 지지 추세를 받고 반등이 나오는 움직임자를 보여주니까 자, 이 가격의 돌파로부터 해가지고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 그래서 먼저 육 퍼센트로 찍었고요. 윗꼬리를 달아주고 있는데 지금의 가격대에 유지가 나오게 된다면은 여기서 한 파동 더 먹을 수 있는 가격 구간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접근함에 있어가지고 확인해줘야 되는 가격 팔백사십구 원, 그러니까 대략 팔백오십 원의 가격대 지지 유지되는 움직임부터 해가지고 재접근 들어가서도 먹을 수 있다. 신고가 짧게 먹고 나와야 된다. 얘는 쉴 틈 없이 올라갔었기 때문에 그래서 에테나와 그리고 이어가지고 뻣찌펭귄은 아직 제대로 시세 터지지도 않았고 얘가 지금 이 월봉상에서 봤을 때 이 고점을 말아 올리는데 지지를 받치는 라인에서의 일격이 크게 벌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리스크 요인이 저는 오히려 에테나보다 퍼치가 조금 더, 어, 낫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빠르게 돌파를 해줬을 때 먹을 수 있는 폭들이 그나마 조금 더 크기 때문에 그래서 요 정도의 상승 파동을 노려가지고 매매해 주시면 되겠다. 그래서 여기 오십구 원, 오십구 원이랑 전고점에 윗꼬리 찍었었던 가격 육십오 원. 자, 여기 구간을 일 차적으로 목표가로 잡아보시면서 대응을 해봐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 시세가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에서 더 큰 거래량 나오면은 당연히 팔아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수익 실현 해줘야 되는 구간까지 체크를 하면서 지금 반등 말아 올리는 지금의 결국 탑승이 가능하다라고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수익 보셨으면 좋겠어요. 수익 보시고 인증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잊지 말고 눌러주시면서 제가 찍어드리는 종목 타율이 정말 좋습니다. 수익도 챙겨가시면서 여러분들 정보까지도 같이 매일매일 제가 시황까지 다 설명을 드리지 않습니까? 정말 알차니까요. 좋아요, 구독 해주셔서 여러분들 진짜 도움 많이 받아가실 거예요. 자, 이 종목들 중에 여러분들이 베스트 원, top pick one 종목에 대해서만 받아가고 싶다, 이 타점만 공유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이오일사 칠구삼구 번 위에 번호 보이시죠? 단기라고 두 글자만 쓰셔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매일매일 여기에서 브리핑 잡아드리는 종목 중 딱 한 가지 top pick 한 종목을 찝어서 타점까지 공유를 무료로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영상에서는 정말 직설적인 이야기들만 드리려고 하는데요. 폭락존의 고래는 이 엑스알피, 이 리플, 그리고 솔라나까지 단기 매도를 했다. 과연 리플, 솔라나 같은 알트코인들 시장이 다 끝난 것이냐라는 해석들이 올라오고 있는데, 자, 그 뉴스와 함께 트럼프 대통령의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의장 후보를 네 명으로 압축을 하면서 지금 이 제롬 파월 의장을 걷어내겠다라는 눈빛을 쏘면서 트럼프 일기 정부 때 임명했었던 제롬 파월 의장을 걷어낼 수 있을지, 그리고 베센트는 또 유지를 하고 있는데, 자, 이게 결국 다음 달 금리 발표 때까지 어떤 결과가 나올지 오늘 영상에서 다 담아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이 올라가시길 바라나요? 대박 나시길 바라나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대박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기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 위에 전화번호로 공일공 이오일사 칠구삼구 번 대박 종목 이렇게 남겨주시면은요, 대박 나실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 폭락 직전에 거래되는 리플과 솔라나를 단기 매도했는데, 자, 과연 이 엑스알피, 리플, 솔라나 어떤 부분을 보이게 됐을까? 자, 일단은 이 하락세를 계속 보여를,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이 주요 투자자들이 회복 가능성을 더 이제 믿지 않는다라는 행동까지 나오면서 하락 압력 쪽, 이 하락 베팅 쪽으로 쏟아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저는 이전 영상부터 잡아드렸지만 리플이 완벽한 저점은 아직 이루지 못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 하나입니다. 지금은 리플 그냥 들고 있으신 분들은 보유 전략으로 가셔라, 이런 말씀 드리도록 할게요. 포지션 유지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리플 같은 경우에 조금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 미결제 약정이 조금 줄긴 했습니다. 최고치를 찍었었던 이 라인을 대비해가지고는 지금 많이 줄어들었어요. 하지만 상승이 본격적으로 나오기 직전의 미결제 약정 대비 지금은 좀 많이 늘어난 이런 모습이기는 하거든요. 여전히. 그래서 조금 아쉬워요. 반등의 기미를 보였지만 아직까지 확실하게 올라갑니다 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아쉬운 단계 정도다. 다만 추가로 이 리플은 미결제 약정의 증가와 함께 시장 상승 충분히 보여줄 수 있을 거니까요. 직전 고점 그냥 뚫어버릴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 과거 며칠 전만 하더라도 이 이더리움 칠십일 퍼센트, 리플 기준으로도 육십구 퍼센트 차례 요렇게 아, 수익 여러분들께 다 공개를 해드렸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영상 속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다 수익 챙겨가셨던 부분들인데요.
지금 시장 확실히 돈이 풀린 시장이지 않습니까? 현재 미 대선 지지율이 트럼프로 기우는 가운데 또 이분이 또 친가상화폐론자이지 않습니까? 역대급 불장을 열 수 있는 현재 아주 중요한 타이밍이라고 보고 있고요. 물론 이렇게 물 들어올 때 한 곳으로 물줄기가 폭발을 하는데 그곳을 미리 잘 파악하고 사두셔야지 수익 폭발로 연결 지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제가 top one 딱 한 코인을 가지고 왔고요. 무엇인지 바로 공개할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최근 들어서 수많은 밈코인이 급등하면서 수많은 투자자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가운데 밈코인 강세장이 임박했다는 전망을 미리 제시하고 여러 밈코인의 폭등을 정확하게 짚어내서 많은 투자자를 놀라게 만든 이 코인 분석 천재, 이 사람을 아시나요? 이 사람은 바로 이 암호화폐 억만장자이자 주요 코인 거래소 비트맥스와 암호화폐 투자사인 마엘스트롬을 설립한 아서 헤이즈입니다. 자, 대표적인 사례로 현재 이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이죠. 대장인 위프코인이 있죠. 아서 헤이즈는 위프코인이 출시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작년 십이월부터 이 위프코인에 관련된 이런 내용을 올리게 되고, 이후에는 위프코인을 매수한 것으로 추정이 되는 글을 업로드를 했는데요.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위프코인은 세계 최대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에 상장을 하게 됐고, 아서 헤이즈가 처음으로 이 위프코인을 언급한 시점, 이때부터 해서 코인 가격이 사천육백 퍼센트 폭등하여 사상 최고점을 경신하게 됐습니다. 자, 이때 당시 위프코인은 저점 대비 삼백육십만 배라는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을 했고, 이러한 강세 덕분에 단돈 삼백십 달러를 위프코인에 투자를 한 사람이 얼마가 됐다? 단기간에 오백만 달러, 하나로 육십구억 원을 벌어들이면서 관련 기사가 언론을 통해서 다뤄줬죠. 미국의 대형 투자자인 스트라토스도 위프코인에 초기 투자한 덕분에 삼백 배라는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있었다라고 알려져서 대형 기관 세력도 밈코인에 관심을 가지고 투자를 한다라는 사실이 드러나기도 했죠. 그리고 마침 이 위프코인이 솔라나 기반 밈코인이다 보니까 솔라나에 대한 수요 증가도 영향을 미치면서 이 솔라나도 가격 상승과 함께 여전한 시세 기대감이 이 잔존하고 있는 흐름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서 헤이즈가 또 언급한 솔라나 기반 밈코인이 등장을 했는데요. 따끈따끈합니다. 이 코인은 에이아이 기반의 밈코인입니다. 아서 헤이즈는 이 코인의 시총이 십억 달러, 일조 원을 넘을 수도 있을 것이라고 말을 하면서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에도 상장이 됐습니다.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오억 달러인데 앞으로 두 배 이상이 점프가 될 거라는 예측인 거죠.
자, 심지어 이 코인에 기관 세력도 진입을 했다라는 소식으로 단돈 칠백이십 달러를 투자해서 사흘 만에 삼십삼억 원을 벌어들이면서 삼천 배 이상의 수익률을 달성한 투자자의 사례도 등장했는데요. 요 돈을 우리가 쉽게 환산해 보면은 이 컴퓨터 한 대 살 돈으로 얼마? 이게 차를 뽑는다. 차도 그냥 차냐? 아니다. 세계에서 단 오백 대밖에 없는 부가티 시론을 구매하고도 남을 정도의 수익을 벌어들인 겁니다. 이 밈코인은 또 빠른 속도로 무시무시하게 급등을 또 보여주기 때문에 시총 두 배 가는 것이 단기간에 이뤄질 수 있다라고 보는데요. 그래서 수익률로 백 퍼센트가 기대가 된다라는 거죠. 이 코인 지금 당장 받아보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오일사 칠구삼구 번으로 문자 두 배라고 딱 쓰셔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낮이든 밤이든 새벽이든 상관없이 보내주시면 바로 받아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요. 백발백중 아서헤이즈의 최근 밈코인 중 탑으로 꼽히고 있으니까 백만 원이면 이백만 원, 오백만 원은 천만 원, 오천만 원은 일억. 가장 빠르게 화끈한 계좌 불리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